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터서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줄기가, 다음에는 이삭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삭의 낟알이 영근다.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곧 낫을 댄다. 수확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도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처럼 많은 비유로 말씀하셨다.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당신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풀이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여러분들은 복음 때문에, 예수님의 일 때문에, 하느님의 말씀 때문에 굴욕을 당한 적 있으십니까? 그럼 아직 멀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 때문에 누군가로부터 비난을 당하고 어려운 처지에 떨어지기도 하고 감옥에, 때로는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재산까지 뺏긴 적이 있으십니까? 없다면 아직 멀었네요. 히브리서의 말씀에 의하면. 예.
하늘나라는 끊임없이 폭행을 당해왔다. 아, 라고 이제 성서에 나와 있는데, 이 복음의 가치를 내 삶 안에서 실현해내려고 하면 음, 시련은 필연인 것 같습니다. 운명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할 수 없는. 예. 그런데 문제는 이런 시련이 계속 오고 또 너무 소수라는 게 느껴지는 순간 과연 이 길이 맞나? 라는 의심이 듭니다. 과연 이 길이 옳은가? 너무 힘드니까, 너무 소수니까 과연 이게 옳은가? 예. 저 제가 예, 강론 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청년 레지오 할 때 내가 너무 소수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 그냥 그래도 주님 당신이시군요 체험을 했었고, 나름 예수님 어, 진짜 당신이시군요 이런 체험을 했고, 성서가 살아있었고 심장에 박히는 듯한, 그리고 어, 아, 인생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섬기는 것 외에, 하느님을 섬기는 것 외에 그 어떤 것도 아니구나. 하느님을 제대로 섬기면 그게 인생을 성공한 것이고, 하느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면 인생은 실패한 것이고, 오로지 인생 그것 외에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걸 아주 아주 가슴 절절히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흔들리는, 흔들리죠. 예. 너무 소수라는 느낌에, 그리고 너무 부딪히고, 예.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무슨 복음 때문에 무슨 무슨 굴욕을 엄청나게 당하거나, 아, 청년 시절에 뭐 엄청나게 뭐는 아니었지만 너무 소수라는 생각에, 아니 이게 진리면 왜 이렇게, 이렇게 지키는 사람이 없지? 내가 잘못된 거야 라는 유혹이 휩싸일 때가 있더라고요. 아, 이건 내가 잘못된 거야. 예. 근데 사도 바오로도 어, 그것을 경험했나 봅니다. 아, 이거는 경험하지 않으면 이게 이렇게 말할 수가 없잖아요. 상상으로 할 수 없는 얘기예요. 히브리서는 사도 바오로가 썼죠. 그러니까 사도 바오로도, 그 대단한 바오로도, 그 어마어마한 예, 바오로도 예, 이 뭐 이런 일 당했나 아니면 사람들을 봤나, 아무튼 용기를 줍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어, 어떤 때는 공공연한 모욕과 환난을 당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그러한 처지에 빠진 이들을 동무가 되어주기도 하고, 또 여러분 감옥에 갇히고 갇힌 이들과 고통을 함께 나누고 재산을 빼앗기는 일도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와, 재산을 빼앗기고도 기쁘게 받아들였다면 얼마나 열정이 대단합니까? 오로지 삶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만 있었기 때문에 재산을 빼앗기고도 기쁘게 받아들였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마저도 막판에 확신이 흔들리는, 과연 이게 옳은 것인가 라는 흔들리는 것을 경험했던지, 예, 하여튼 봤던지 그런 것을 경험했어요. 하여튼. 그래서 사도 바오로는 그러니 여러분의 그 확신을 버리지 마십시오. 그것은 큰 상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이 하느님의 뜻을 이루어, 이루어 약속된 것을 얻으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가. 예. 그래서 저는 이, 이 히브리서의 말씀, 오늘 복음 말씀이 새롭게 다가옵니다. 예. 우리 확신을 버리지 맙시다. 예. 지금은 엄청난 시대 아닙니까? 제가 지금은 뭐, 뭐 정말 이 뉴스에 나오는 것, 또 뉴스에 안 나오는 것도 있죠. 요즘에는 언론 음, 또 돈에 의해서 움직이잖아요. 만약에 내가 저 회사 주식을 많이 투자했어요. 근데 저 회사 안 좋은 소리가 나오면 주식 폭락하니까 이제 주식을 많이 투자한 회사가 잘못된 것을 보면 덮으려고, 왜냐면 돈, 돈, 돈이 손해보니까 뭐 제약회사든 어디든 주식을 엄청나게 투자하고 있으면 하여튼 거기가 비윤리적이든 뭐든 하여튼 터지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하여튼 언론으로 무조건 막아야 돼요. 어떤, 어떤 공권력을 도든지 터지면 안 돼. 주식 떨어지니까. 돈 나가니까. 돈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즘에는 문화는 저게 비윤리적이냐 윤리적이냐 이걸 따지지 않습니다. 돈이 되냐 안 되냐 이게 기준입니다. 영화도요. 저 마리안 마가레 영화 개봉해가지고 예, 예. 실패했잖아요. 아, 실패 아닙니다. 예, 그래도 나름 다큐 영화로서는 성공 나름대로. 예. 근데 그걸 뼈저리게 느낀 게 뭐냐 그러면 극장도요. 극장주도 뭐, 뭐 이렇게 배급사든 뭐든 특히 극장에서는 저 영화가 이 예술적이냐 어떤 진실을 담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극장주 입장에서는 얼마나 돈이 되느냐, 얼마나 많은 사람이 보고 돈, 돈 주고 보러 오느냐, 이, 이게 진리예요. 이게 기준이에요. 선의 기준이에요. 얼마나 재밌냐가 선의 기준이에요. 저 영화가 뭐 예술적이냐, 뭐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예. 얼마나 많이, 그게 진리예요. 돈을 많이 벌게 해주냐. 지금은 그렇게 됐어요, 세상이.
뭐 저 약이 윤리적이냐 비윤리적이냐 아니에요. 돈이 되냐 안 되냐. 예. 예. 그런 문화. 이게 주식을 내가 만약 그, 그 회사에 투자를 했으면 하여튼 그 회사에 안 좋은 점이 부각되면 절대 안 돼요. 예, 돈 나가니까. 주식 떨어지니까. 무슨 수서도 막아야 됩니다. 예, 비리를. 예. 그런 문화. 그러니까 낙태도 산업이 됐고, 예. 뭐 저 더 크게 이제 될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런 뉴스 기사도 이제 자극적으로 써야지만이 클릭을 하고 돈이 되고, 예. 아니 내가 아무리 좋은 기사 써봐도 사람들 클릭 안 해주면 광고도 안 돼요. 돈이 안 돼요. 예. 회사 입장에서는 어떤 기자가 유능한 기자냐, 클릭을 많이 해주기는. 이 기사를 썼는데 사람들이 클릭을 엄청나게 해줘. 그러면 그 기자가 정직하냐 안 정직하냐 그것보다도 이제 얼마만큼 내 회사에 돈을 많이 벌어다 주느냐, 클릭을 얼마 많이 했냐, 광고 수입이 되니까. 그래서 자극적인 기사, 오히려 이제 이렇게 진실보다는 자극이 중요합니다. 진실이 중요한 게 자극이 중요합니다. 돈이 되니까. 그래서 지금 뭐 이 지금의 문화 안에서 복음을 소금의 짠맛을 낸다는 게, 복음의 가치를 지니고 삶으로 실천한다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예. 소수고 또 똑똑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 막 박사학위도 막 있고 막. 저는 박사학위 없잖아요. 밀리잖아요. 사람들은. 예. 그래도 어, 박사학위 있는 사람이 기도 예. 더 똑똑하니까 옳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똑똑하면 옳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정말 감사하게도 하느님께서는 오늘 알렐루야, 와, 기분 진짜 알렐루야입니다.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아버지 찬미 받으소서. 아버지는 하늘나라의 신비를 철부지들에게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삽니다. 제가 예. 이것 때문에. 예. 아, 얼마나 이 복음입니다. 이거. 예. 하늘나라의 신비를 철부지들에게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똑똑한 사람들한테는 감추시고. 아, 조금 다행이네. 아, 조금이 아니라 완전히 이것 때문에 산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그 확신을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게 구원을 가져다 줍니다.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예. 그 신앙에 대한 감각이 있어요. 이게 옳다. 양심은 알고 있어요. 양심은. 이게 옳다고. 소수가 틀린 것이 아닙니다. 아니, 구약 성서를 보십시오. 신약 성서를 보십시오. 진실이 다수인 적이 있었습니까? 한 성서를 한번 보자고요. 진실이 다수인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냐고요. 역사 안에서. 예언자들이 환영받은 때가 있었냐고요. 구약 성서를 보십시오. 아니, 신약 성서를 보십시다. 아니, 성인 성녀들을 보십시다.
그들의 삶이 다수를 점유한 적이 있었냐고요. 없었잖아요. 진실은 항상 당했잖아요. 예언자들의 삶은 혹독했잖아요. 그래서 심지어 예레미야는 너무 얼마나 힘들었던지 자기 태어난 날까지, 태어난 날까지 저주했잖아요. 나 사내 아이가 태어났다고 소식을 전하는 사람도 그 사람도 저주받아라 그렇게 말했잖아요. 얼마나 힘들었던지. 그게 예언자의 삶이었고 항상 소수였고, 그렇기 때문에 진실이라고 내 양심에서 말해줍니다. 그것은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특히 이 어두운 시대에 그것을 간직한 사람이 얼마나 필요한지 몰라. 이 시대는 다 타협하고 다 합리화한 그런 문화이기 때문에 진실을 지키는 사람들이 역, 역설, 역으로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별처럼 빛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인내하십시다. 인내함으로 성녀 대대, 대데레사는 인내함으로 모든 것을 얻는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오늘 직접 우리에게 위로해 주십니다. 겨자씨 비유를 해 주십니다. 겨자씨는 눈에 보일락 말락한, 진짜로 깨알의 십분의 일, 눈에 보일락 말락한 씨앗입니다. 이건 우리 상징입니다. 내 연약함, 내 흔들림, 겨자씨는 난데 그것이 하느님에 의해서 뿌려지고 손길을 닿게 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라고 자라고 자라서 하늘의 새들이 그 겨자씨 나무에, 겨자나무에 쉬게 되고 사람들도 그늘을 쉬게 되고 한다는 이 아름다운 비유, 이미 우리는 하느님 나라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주님을 따르는 그것이 이미 하느님 나라에 접어들었다는 거. 그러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안 잡히고 안 보이고 한다 할지라도 그, 그 안, 안 보이고 안 잡히는 것 때문에 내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니까, 잡히면 믿음은 성장하지 않아요. 보이면 믿음은 사라집니다. 하느님을 보는데 뭐 우리가 천국 가면 사랑만 남지 믿음은 사라집니다. 왜? 이제 하느님을 누리고 때문에 너를 믿느냐 이런 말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하느님을 지복직관하기 때문에 천국에서는 믿음은 사라집니다. 사랑만 존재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시대에 살고 있는 나는 안 잡히기 때문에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 보이지 않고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예, 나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이, 겨자씨가 이렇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성장하듯이 예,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성장합니다. 그러니 굳은 믿음으로 지금의 삶을, 지금의 시련의 시대를 서로 격려하면서 잘 이겨냅시다. 우리는 이미 큰 상이 사도 바오로의 선언처럼 우리는 세상의 위로를 추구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로지 하늘나라의 위로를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아멘.
좀 믿기지 않지만 그게 사실인지인 것 같습니다. 뭐 지금 국회의원에서 또 발의되는 법안이 어, 백신 접종을 의무화하는 법안을 상정했다고 하는데, 예, 참, 예. 자, 저희 씨엠비에스에서는 저희 피아골 피정집도 마찬가지고, 그럼 정부에서 하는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을 존중하고 지지합니다. 정말로, 그리고 씨엠비에스는 초, 초창기부터 코로나십구에 관련된 기도, 그다음에 의료진들, 봉사자들에 대해서 애정 어린 마음과 진심 어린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누구보다도 정부의 방역 지침에 대해 칭찬을 하고 격려하고, 또한 저희 피아골 피정집도 그래서 정부 지침에 따라서 거의 작년 일 년 동안은 아예, 아예 피정을 아예 받지 않, 않았고, 어, 거의, 예, 그리고 뭐 만약에 한다 하더라도 철저하게 정부 방역 지침에 준해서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예. 예, 그리고 백신 개발에 대해서 누구보다 응원하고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 그리스도교회에서는 죽음이 예수님께서 예, 벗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하셨고, 인간의 존엄성은 깨끗한 양심에서 완성됩니다. 그런데 백신이 어떤 것인지도 그게 어떻게 만들어진지도 모르고 이미 많은 경우에 부작용, 사람이 죽고 부작용에 많이 시달리고 있고, 지금 이런 윤리적인 문제도 아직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부작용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그리고 아니 내 양심, 아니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고 싶은데 인간의 존엄성을 파괴하는 그런 게 명백하다는데 그걸 의무적으로 맞게 하라고요? 인간의 존엄성은 어디에 있어요? 아니 그 부작용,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어떻게 그것을 의무접종으로 인간의 양심을, 그 약이 어떻게 만들어진지도 정확히 부작용에 대해서 완벽할 수 있나요? 실질적으로 지금 사람이 죽고 있고, 아니 내가 제약회사 주, 주식을 투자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지지하죠. 돈이 되니까.
내가 제약회사에 뭐 주식을 투자했어요. 그럼 당연히 그 기사 막죠. 돈 나가니까. 그게 어떻게 형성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무조건 의무로 맞게 하자고요. 어떤 부작용, 지금 제정신인가요? 지금 상황에서. 지금 제가 방역 정, 정부의 방역 정책을 반대, 누구보다 지지한 사람입니다. 그것 때문에 이 경영적인 엄청난 고통 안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예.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방역 지침에 대해서. 그런데 그냥 그거를 의무해서 지금 나오는 백신에 대해서 아무런 지금 윤리적인 것 검증도 부작용 아무것 지금 상황에서 지금 우리를 다 모든 백, 국민들을 존엄성에 대해서 그는 짓밟는 것이고, 건강 양심도 거스르는 이런 왜 이렇게 광풍이 불고 있는 것. 이 시대는 뭐 진짜로 어 진짜 상상하기 힘든, 아니 왜 국회 생각 없는 국회의원들이 많아가지고, 그러면 내 존엄성을 지키기 위해서 또 제재를 받게 되네요. 우리가 의약품이라는 것은 정확한 검증이 필요하죠. 내, 내 인체에 들어오는데 그게 어떻게 만들어진지 알고 맞아야지, 그게 인간의 최소한 도리 아닙니까? 내 존엄성, 다른 사람의 인권을 유린한 그 약이 들어온다면 내가 그거 어떻게, 그것을 어떻게 내가 양심적으로 받을 수 있겠습니까? 명백하다면 그것을 의무로 하겠다고요? <laughs> 진짜 어떻게 좀, 예. 그러니까 의무가 되려면 사랑이에요. 그게 정말 명백하게, 이게 이 시작부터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거든요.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어요. 그게 의무가 되려면 명백해야 돼요. 제조, 제작, 제조부터 시작해서 그게 선해야, 선한 거여야 돼요. 오로지 탐욕에 의해서 돈만 되면 윤리적이고 비윤리적 아무 상관치 않고 그 부작용도 명백하고 부작용이 분명히 발견되고 있고 사람이 죽어가고 있는데 그거를 의무로 묶어놓자고요. 내가 주식을 투자한 사람이라면, 아니 이거는 양심에 주식을 투자해서 반대해야죠. 그 회사에. 참 어처구니없는 일들이, 그리고 이거 반대하면 마치 국가정책이 반대하는 사람도 또 몰아버리고, 세상이 지금 정말로 양심으로 살려는 사람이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몰아붙이는 때가 있었는가? 대체 이게 어디서 오는가? 악이죠, 악. 예, 어디서 오겠습니까? 돈에 환장한, 사랑이란 국민을 살린다는 이름으로 돈에 환장한.
이게 무슨 정, 저, 진짜 예. 백신이 의무가 되려면 정말 사랑이어야 됩니다. 이게 유해 그 제조부터 윤리적이어야 됩니다. 예. 낙태하고 상관이 없는 것이어야 되고, 그리고 부작용이 없어야 됩니다. 검증이 돼야 됩니다. 예. 지금부터 일어나는 것은 대체 어디서 오는지 모르겠어요. 이, 이게 예. 나중에 어디에서 오는지는 밝혀지겠죠. 예. 하지만 저는 심증을 가지면, 예, 심증을 가지면 물증이 없어서 예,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심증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하지만 물증이 없어서 예, 말을 못하겠습니다. 그러니 오늘 복음은 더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오늘 히브리서의 말씀은 정말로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씨엠비에스는 국가방역 지침을 존중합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코로나십구 때문에 고생하는 의료진들에 대해서, 자원봉사자들에서 끝까지 기도할 것입니다. 또한 정말로 백신을 만드는 선한, 정말로 양심적인 그 과학자들, 학자들, 세균학자들에 대해서도 지지를 보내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강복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미사에 참석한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